여러분, 지금 글로벌 경제가 거대한 파도에 휩싸이고 있습니다. 믿을 수 없는 소식이 터져 나왔는데요. 바로 트럼프 대통령의 중국산 제품 백 퍼센트 추가 관세 부과 발표입니다. 이 한마디가 삽시간에 전 세계 증시를 뒤흔들며 빅테크 기업 주가는 물론 암호화폐 시장까지 말 그대로 대혼돈에 빠뜨렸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이렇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일일부터 사실상 모든 제품의 대규모 수출 통제를 예고한 것에 대한 맞대응이라며 백 퍼센트의 추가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미 미국의 대중국 관세는 삼십 퍼센트 수준이었는데 여기에 백 퍼센트가 더해지면서 사실상 중국산 제품 수입이 불가능해지는 극단적인 상황이 된 것이죠. 그는 이번 조치를 십 년 전부터 치밀하게 계획된 중국의 무역 공격에 대한 정당한 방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소식에 가장 먼저 반응한 것은 월가였습니다. 뉴욕 증시 개장과 동시에 주요 빅테크 기업 주가가 일제히 급락했는데요. 특히 엔비디아는 단 하루 만에 시가총액 이천사백억 달러가 증발하는 충격적인 사태를 맞았습니다. 나스닥 종합지수는 삼 점 오 퍼센트 급락했으며 테슬라, 아마존, 애플, 메타 등 다른 빅테크 기업들도 큰 폭의 하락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웨드부시의 애널리스트 댄 아이브스는 이번 사태를 천구백구십육 년의 조정이라 평하며 에이아이 주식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말했지만 지금 시장은 공포에 휩싸인 모습입니다. 이러한 경제 충격은 암호화폐 시장에도 고스란히 전이되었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발표 직후 비트코인 가격은 팔 점 사 퍼센트 폭락하여 십만 사천 달러 선까지 주저앉았습니다. 이더리움 역시 사천 달러 아래로 떨어지며 암호화폐 시장 전체 시가총액이 하루 만에 이천오백억 달러 증발하는 역대급 폭락이 연출됐습니다. 지난 한 시간 동안 무려 삼십억 달러, 하루 동안 육십오억 달러 규모의 포지션이 강제 청산되며 투자자들의 비명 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세계 최대 거래소인 바이낸스는 폭주하는 거래량으로 간헐적인 시스템 지연을 겪는 등 혼란이 극에 달했습니다. 흥미롭게도 마이클 세일러는 이 상황 속에서도 비트코인에는 관세가 없다며 암호화폐의 본질적인 가치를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전 세계 금융시장을 뒤흔드는 급박한 상황 속에서 여러분은 정확하고 빠른 정보가 절실하실 겁니다. 실시간 경제 소식은 텔레그램 티오엠 오천이백오십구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이러한 혼란 속에서도 기회는 숨어있기 마련입니다. 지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한 번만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더 많은 분들이 좋은 정보를 공유받을 수 있도록 돕는 큰 힘이 됩니다. 국제적 무역 갈등 외에도 미국 내부 경제는 이미 큰 시련을 겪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 셧다운이 지속되면서 재무부, 상무부 등 다수 부처에서 연방 공무원 대량 해고가 시작되었습니다. 백악관 예산국장은 셧다운으로 인한 연방 공무원의 대량 해고를 발표하며 사회적 불안을 가중시켰고, 연방 근로자 노조는 해고 중단을 위한 긴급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또한 미국 주택난은 악화되어 많은 사람들이 부모님이나 룸메이트와 동거를 시작했고, 서른아홉 개 주요 도시에서 월간 주택 가격이 동시 하락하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미국 고용시장 비관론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최악으로 치닫고 있으며, 여기에 다진 쇠고기 가격이 전년 대비 십삼 퍼센트 상승하는 등 물가 불안까지 겹쳐 서민 경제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폭탄 예고와 미국 내부의 경제적 난관은 글로벌 시장에 거대한 불확실성을 드리우고 있습니다. 이러한 격동의 시기에는 냉철한 분석과 빠른 정보 습득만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는 길입니다. 구독은 최고의 투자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다음 인사이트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매일 새로운 글로벌 경제 인사이트를 놓치지 마세요.